부산시청 인근 동태탕 맛집입니다. 정담동 동태마을 해피가이하사장 왔습니다. 실내 입식이고요. 메뉴판은 이러합니다. 동태탕 9,000원, 동태지리탕 9,000원, 코다리찜 3만원, 38,500원, 45,000원짜리까지 있습니다. 밑반찬 깔끔하고요. 아, 이게 뭡니까? 수제비 튼실하게 주시네. 수제비입니다. 동태지리탕 2인분 나왔습니다. 1인분당 9,000원이고요. 맑은 국물에 지리탕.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팔팔팔 끓어오릅니다. 좋다 좋아. 곤하고 알 튼실하게 있고요. 곤알 추가하면 3,000원입니다. 동태탕 힘이 불끈불끈 담백한 냄새 코에 올라오고요. 시원하다. 정통파 동태탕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정담동 동태탕 좋다 좋아. 동태탕은 말이죠, 동태에 함유된 단백질은 고단백질로 이루어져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발육기 아이들의 성장에 정말 좋습니다. 혈액의 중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도 많이 되고요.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정말 몸에 좋답니다. 팔팔팔 끓습니다. 몸에 좋은 동태탕.